마태복음 24장 강해 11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씀 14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이제야 끝이 오리라. 개역개정인데 다른 번역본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왕국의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어 온 세상에 선포되면 그때 끝이 올 것이다. 원뉴맨 성경이었습니다. 재난의 징조는 14절까지로 오늘 마칩니다. 앞서서 9절에서 12절까지 마지막 때의 어두운 현실을 묘사하면서 환란, 배교, 거짓 선지자, 불법과 사랑이 식어진다라는 내용이었고, 자, 13절에 믿는 자의 소망을 제시하는데 이 베함하카라는 단어는 어근이 하카입니다. 기다리다, 인내하다, 오래 참다라는 뜻을 가진 이 단어에 이 바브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바브 접속사는 붙음으로 인해서 앞에 있는 내용과 연결이 되고, 그러나 그러므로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었고, 14절과 15절도 동일하게 바브 접속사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씀을 미리 드린 것이고요. 자, 14절은 하나님의 계획의 완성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의 중요한 것은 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이제야 끝이 온다라는 내용이고, 15절 이후에는 종말의 핵심 표적을 제시하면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성전에 선다는 구체적인 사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14절의 핵심은 이 천국 복음, 이것이 하늘나라의 복음 또는 왕국의 복음, 이 번역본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번역이 되었으나 같은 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 이 말끝에 관한 복음이다. 하나님의 왕국에 대한 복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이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과 성경에 있는 내용 한 줄이 들어갔다고 해서 그것이 다 천국 복음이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메시아의 통치가 실현되는 왕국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이라는 이 관점으로 이 마가가 마가복음 1장 1절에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참된 왕의 즉위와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이다라는 관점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 마가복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제의 중점은 복음입니다. 바로 이 복음이 무슨 복음인가? 자, 헬라어로 먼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헬라어의 신약 성경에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가 마가복음 1장 1절에 사용이 되었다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것은 좋은 소식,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앙겔리온은 종교적인 의미보다는 세속적 그리고 정치적 맥락에서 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복음이라는 단어는 신약 헬라어 원문에 유앙겔리온이라고 사용이 되었었는데, 자, 그 의미가 헬라적 이 의미를 정리하면 그 당시 그리스 로마의 이 문화권에서 군사적 승리 소식을 알릴 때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하는 것, 그것이 유앙겔리온이었고, 그것이 바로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왕의 즉위나 황제 탄생 소식에 사용이 되었던 단어인데, 로마 제국에서는 새 황제의 즉위식, 황제의 업적을 알리는 공식 발표가 유앙겔리온이라 불렸습니다. 즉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는 그러한 것을 알리는 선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의 통치를 선포하는 기쁜 소식 이라는 단어입니다. 가끔씩은 이 종교적 제사에 사용이 되었는데, 고대 국가들은 신들에게 제사를 드릴 때 좋은 소식을 알리며 드리는 감사 제물로도 유앙겔리온이다라고 불렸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히브리적 그 관점으로 예수님의 복음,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이다라고 마가복음 1장 1절에 선포되었었는데, 이것이 예수께서 메시아로 왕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다라는 새 시대의 선포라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소라가 복음 또는 소식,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뜻을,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의미는 복음은 단순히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다는 것, 이 메시아, 이 메시지를 열방에 선포하는 것이 바로 이 왕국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적 관점으로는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이라는 영적, 언약적 의미가 중점이었고, 신약 성경에서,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면서 확장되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선포한 마가는 그 시대에 로마 제국의 황제의 즉위식에 사용되었던 단어 유앙겔리온을 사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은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던 시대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음이 핵심 내용인데 이 복음이 무엇을 말하는지 더 깊이 있게 알기 위해서 히브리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 단어 첫 번째 단어가 베티카라입니다. 이 베티카라도 동일하게 바브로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과 연결이 돼서 그러나 그러므로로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어근이 카라인데 부르다, 외치다, 널리 선포하다, 전하다, 소리 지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라는 단순히 이름을 부르는 것을 넘어서 공표하고 소리내는 행위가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자, 이 두 번째 단어는 베소라트입니다. 이 베소라트는 복음, 좋은 소식을 전하다, 기쁜 소식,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소식, 이 기쁜 소식을 선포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언서에서는 주로 메시아의 도래와 구원의 메시지로 사용이 되었고, 복음, 이 천국 복음이 기쁜 소식으로 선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단어가 하말구투입니다. 이 말구투는 왕국인데 거기에 정관사 이 해가 붙어서 이 하말구투입니다. 그래서 그 왕국, 그 왕국이라고 말씀을 이렇게 하는 것과 그냥 왕국이라고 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냥 왕국, 나라, 왕의 통치, 왕권 등을 의미하는데 여기에 하가 붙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왕국, 바로 복음서에서 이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을 의미하죠. 그래서 그 왕국이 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정치 국가가 아닌 영적 통치, 그 다음에 그 영적 통치의 영역이 포함되며, 즉 하나님의 그 말씀의 통치를 받는 나라를 의미합니다. 말씀의 통치를 받는 그 사람, 그 심령, 그 성전, 예, 말씀의 통치를 받는 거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영접한 그 심령들의 그 나라 밖에는 없죠. 그래서 이 그 다음 단어가 이 테벳입니다. 테벳은 바로 온 세상, 온 땅, 세계, 세상, 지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벳은 거주가 가능한 땅 전체를 말하는 것이에요. 말씀으로 익히고 말씀을 저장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땅, 바로 이 땅에서 온전한 복음이 선포될 수가 있는 거고, 그러한 선포를 들은 그 심령의 땅들, 그리고 그러한 말을 선포하는 땅을 말하는 것이 온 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 안에 예수님께서 좌정하고 앉아 계심, 그리고 나의 머리가 되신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땅이 창세기 1장 1절에도 땅이 나옵니다. 오늘 14절에 나온 테벳이라는 땅이 아닌 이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이 땅, 하아레츠의 땅은 심령의 땅, 바로 여기도 해가 붙어서 그 땅을 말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샤마임은 이 하늘이고 지는 한문으로 중국에서 들어와서 우리는 그것을 땅 지자를 써서 땅이라고 해석을 했는데 히브리어로는 그 땅이라고 말을 하고, 자, 에레츠의 땅에서 재창조가 사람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께서 하나님처럼 만드는 것, 그것이 말씀으로 들어와서 우리를 만드는 것이에요. 그렇게 만들어진 사람을 엘로힘들이라고 말합니다. 복수로. 이것은 그분의 공급으로 인해서 그분의 속성과 그분의 요소, 그리고 그분의 이 성분이 신적인 권위가 아닌 영적인 영역에서 우리를 하나님처럼 이 복사판처럼 만드시는 일이 그분의 일이고 목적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절에, 창세기 1장 1절에 그 땅을 창세기 1장 2절에서 어떤 상태인지를 설명을 하는데, 베하 아레츠의 땅의 상태를, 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자, 베하 아레츠라는 이것은 바로 그리고 그 땅입니다. 땅은 아레츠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해는 그 땅이고 앞에 하나가 더 붙어서 배가 붙었죠. 이것은 그리고 그 땅이라는 설명이 됩니다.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그 땅은 생명이 없는 땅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토우라는 단어는 생명이 없는 상태, 그래서 불모지, 황폐한 땅, 아무것도 아닌 것, 혼돈, 황무지, 헛된 것, 빈 것, 공허, 혼란 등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단어인데, 1장 2절에서 그리고 그 아래채 땅으로 무엇이 그동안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모든 말씀이 들어와서 이 사람이 완성된 이 상태, 하나님의 영적인 그 복사판이 된 그러한 상태가 된 땅을 오늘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는 테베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로힘으로 만들어졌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채워진 온전한 땅이 바로 테베입니다. 이번에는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어 할 때 에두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에두트라는 단어는 법정 용어입니다. 의미가 증거, 증언, 입증, 법도, 율례, 증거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법정에서의 증언, 그리고 역사적 증거, 하나님 앞에서의 증인이 되는 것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에두트는 이 복음은 열방 앞에서 공적 증인이 되어 이 변명의 여지를 없애는 역할을 합니다. 이 완성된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어야 세상의 끝이 온다. 이 모든 민족은 모든 언어, 문화, 이 인종 등의 전파를 뜻하는데 이 끝이 온다라고 할 때 이 끝은 캐츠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도 해가 붙어서 그 끝이에요. 그래서 캐츠는 끝, 종말, 끝날, 완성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야 끝이 오리라 캐츠는 이 단순한 마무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의 종결을 의미합니다. 이 시점은 심판과 재림, 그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말은 복음 전파의 완성으로 도래하는 사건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52장 7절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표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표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 참된 구원이란 우리의 일생을 드리는 것입니다. 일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채우는 그릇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생 동안 말씀을 채우는 것이 우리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던 세상적인 체계, 고정관념, 율법주의, 종교주의 등이 다 파괴되고 말씀으로 진리의 물로 정화되는 것, 온전해지는 것, 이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아닌 것들의 끝이 내 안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이런 순간들이 우리 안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서 연속성과 관계성 안에서 내가 온전해지고 그 연속성 안에서 온전한 구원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이것이 또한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